안녕하세요, 우애스크입니다. 아까 제가 밥을 먹고 이제 좀 달달한 게 땡겨가지고 여기 지금 싱가포르인이 운영하시는 카페에 왔는데요. 이런 데서 저 잘 될까 솔직히 궁금하긴 한데 빨리 가볼까요? 궁금해 너무. 메뉴 추천 가능할까요?
You're looking for something to eat or drink?
아, 가장 잘 나가는 거 디저트 하나 말씀해 주세요.
Okay, maybe you can try like kaya toast. It's a traditional Singapore toast.
토스트나 이런 게 있네요. 혹시 그러면 아이스크림도 있을까요?
We don't have exactly ice cream, but we have some.
그러니까 정확히 아이스크림을 가지고 있지 않은데 아이스크림 올린 토핑 이런 게 좀 있대요. 혹시 음료수 중에 추천해 주실 거 있나요?
If this is the first time to our cafe, maybe you can try like.
Singapore drink, like coffee, we have Singapore coffee and Choco Dinosaur, and then milk tea, all are Singapore style.
카페가 처음이라면 싱가포르 커피가 있대요. 싱가포르 커피도 있고 여러 가지가 되게 있다고 하는데 싱가포르 커피를 추천하더라고요. 싱가포르 커피가 일반 커피하고 좀 차이점이 있나요?
I think in general, Korean people drink Americano.
제 생각에는 일반적으로 한국 사람들은 아메리카노를 마시는 것 같지만 싱가포르는 아시아 커피와 맛이 강하고
싱가포르가 싱가포르만의 그런 맛이 있대요.
그래서 뭐 드실 거예요?
Dinosaur요. 아, dinosaur 먹을 거예요. 아, 먹을 거라고 나와요. 초코 dinosaur 2개 주세요.
So two Choco Dinosaur ice for you, right?
주문하셨어요, 다?
네, 주문했습니다. 기다리고 있네요.
뭐 주문하셨어요?
초코 dinosaur를 주문했습니다.
제대로 주문하신 거 맞아요?
아, 맞죠. 아, 근데 이게 확실히 이게 저는 소리가 잘 안 들릴 줄 알았는데 잘 들려요, 진짜.
네.
번역이 잘 돼가지고 덕분에 진짜 잘 주문했습니다.
근데 이러고 다른 거 나오는 건 아니죠?
뭔 소리예요?
한번 제대로 주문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뭐 그러시는지요? 너무 맛있는데? 와, 진짜 맛있어.
제대로 나온 거 맞아요?
제대로 나온 거 맞다니까요. 이게 있는데 우애스크가 있는데 뭐가 문제예요? 와, 맛있다.